던지게 할까? 요거 이거 봐. 아이고, 아이고 잘했어. 자, 요거 던지게 해볼까? <laughs> 잘 찾아왔네. 자, 아니 그거 다시. 자, 아이고 잘했어. 다시 이번에는 사이드 저 먼데 던진다. 아유, 저 부딪혔다. 아이고. 물고 와. 공 물고 와. 공. 공, 공. 공 가져와야지.
힘들던데 <laughs> 그런데.
공. 공. 뿅뿅.
이러나.
뿅뿅 가져와야지.
힘들다는데 뭐 주저앉아.
아, <laughs> 잘했어. 자. 어디 갔어? 입안에 먹이가 있어서 안 되는구나. 뿅 안 가져와?